오늘은 2025년 1월 1일입니다. 어느 동네 신사 옆을 지나고 있는데 사람들이 줄을 엄청 길게 서 있습니다. 아무래도 새해다 보니까 새해 첫 소원을 빌러 온 사람들 같거든요. 1시 50분인데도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거 보면 아마 새벽에는 더 장난 아니었겠죠? 유명 신사도 아니고 동네 신사인데 저렇게 안쪽까지 꽉 들어차 있습니다. 저 멀리 메인 제단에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질서정연하네요. 뭔가 역 플랫폼도 괜히 휑한 느낌이 듭니다. 아니구나. 추우니까 안쪽에 들어가 있네요. 일주일간 신년 휴일이다 보니까 지하철 배차 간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타이밍 좋게 바로 왔어요. 저는 외국인이라서 별 느낌 없는데 현지인들은 어디 놀러가고 막 휴가 보내고 하겠죠. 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우메다 역에 내렸습니다. 오늘 교토의 후지 미나리 신사에 가려고 합니다. JR로 갈아타야 하기 때문에 미도스지선 개찰구를 나가보겠습니다. 표지를 보면 JR 오사카 써 있습니다. 여기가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는 길이랑 똑같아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는 방향하고 반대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어디선가 버스킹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잠깐 뭐 하는지 보고 갈게요. 여기서 1월 1일에 버스킹을 하고 있네요. 한 소절만 듣고 가겠습니다. JR 센트럴 게이트. JR이 게이트가 여러 군데 있어서 일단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는 우메다의 JR로 가는 어느 길목이고요. 캐리어를 끌고 다니는 외국인 여행객들이 여전히 많이 보입니다. 이런 지하철에서는 특별히 새해라고 해서 어떤 분위기가 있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평소에 돌아다니던 느낌하고 동일합니다. 아, 너무 돌아서 왔나? 여기서 교통카드인 이코카 카드 찍고 가겠습니다. 오사카 순환선을 타야 되거든요. 저 멀리 위에 표지 보이죠? 빨간 바탕에 동그라미 표시가 순환선이거든요. 오사카 로프라인이라고 써있죠. 보고 쫓아가면 됩니다. 확인해보니까 후지 미나리 신사는 24시 운영이래요. 그래서 오늘 어차피 좀 늦게 일정 시작한 김에 여유롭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기 사람들 잔뜩 있는 데가 유니버설 스튜디오 가는 방향이고요. 저는 그 반대 방향에 서야 됩니다. 타이밍은 꽤 괜찮네요. 지금 바로 온 건 아니지만 1분 기다렸나? 그러고 나서 바로 왔습니다. 요거 로프라인인데 로컬이네요. 모든 역에 멈추는 열차예요. 그래도 몇 정거장 안 되니까 요거 타고 가는 게 빠를 겁니다. 탔고요. 앉지는 않을게요. 자리가 이렇게 많기는 하거든요. 금방 일어날 거라서 서서 가겠습니다.
JR 타고 교바시역에 내렸고요. 게이한 라인으로 갈아타야 됩니다. 지난번에도 이 루트로 교토에 갔다 왔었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저기 표시를 보면 게이한 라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저거 잘 보고 쫓아가면 됩니다. JR하고 게이한은 환승이 안 돼서 개찰구를 나가야 됩니다. 이코카 카드 찍고 나왔습니다. 역 직결은 아니고 따로 밖으로 나왔다가 다시 건너가야 하는 시스템입니다. 게이한 라인도 이코카 카드로 다 되기 때문에 굳이 표를 뽑을 필요가 없고요. 이코카 카드 찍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왔던 느낌이 아니지? 아, 잠시만요. 1, 2번 특급을 타야 되네요. 지난번에도 이 루트가 맞기는 한데 게이트가 달라서 그런지 느낌이 너무 다릅니다. 지금 타는 게 급행이고 12분 뒤에 오는 게 특급이거든요. 구글 맵을 믿어보겠습니다. 12분 기다려서 특급 타고 가겠습니다. 친구들한테 새해 인사 메시지 올리다 보니까 급행이 도착했습니다. 문짝이 하나 있네요. 자리가 없어서 서서 가보겠습니다. 게이한 열차는 일반 열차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교토로 가고 있습니다. 어느 뻥 뚫린 공간이 나와서 분위기가 바뀐 게 확 느껴집니다. 시치조역에 내렸고요. 급행이라서 후시미 이나리역을 지나쳤어요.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 갈아타야 되거든요. 어디로 가야 돼? 개찰구 나가면 안 될 것 같거든요.
係員を。
すみませんが、私、2番プラットフォームで行きたいです。
どこ行く？
今、1番のですけど、京橋です。
で、今ここで入りましたか？京橋電車間違えた？
はい。私、伏見稲荷行きたいですけど、
あのね、前の改札、あ、大丈夫ですか？
はい。
前の改札、 front gate、今開けてます。タッチなし、 no touch、 through してください。
はい。はい。行きます。
はい、タッチ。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터치하지 말고 개찰구 통과할 수 있도록 역무원 분이 도와주셨어요. 아, 근데 안타깝게도 2번 플랫폼에서 출발하는 열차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이것도 경험이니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혹시 들어갈 때도 그거를 얘기해야 되나? 아, 그렇네. 失礼します。私、京橋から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向こうで言ってくれと。
2번 플랫폼으로 넘어왔습니다. 3분 뒤에 급행차가 있거든요. 기다려볼만 합니다. 여기 의자에 앉아볼까 했는데 의자 상태가 앉고 싶지 않은 상태라서 서 있겠습니다. 이렇게 플랫폼이 뚫려 있는 게 참 한편으로는 나름 일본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한 장면 같아서 감성도 있는데 스크린도어가 없으니까 위험해 보이기도 합니다. 토마스 기차랑 콜라보를 했나봐요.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맞지? 아, 이거 맞아요. 여기 급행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전철은 급행 오사카 요도야바시행입니다.
후시미 이나리 역에 내렸습니다. 후시미 이나리 신사에 갈 수 있습니다. 와, 사람 많이 내리네요. 외국인도 많이 내리고요. 현지인도 많이 내립니다. 오기는 왔는데 현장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개찰구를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후시미 이나리 역을 빠져나왔고요. 사람들 쫓아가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정면에 야타이가 서 있습니다. 오늘 대목인가 보네. 야타이 엄청 서 있고요. 루프탑이야, 뭐 전망대야. 저기 2층에 사람들도 올라가 있습니다. 사람 많다. 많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은 못했거든요. 아예 교통 정리하시는 분도 나와 계시네요. 와, 안되겠다. 잠깐만, 이거 마스크 써야 될 것 같아요. 양쪽으로 상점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관광지니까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작은 제단도 마련되어 있네요. 요 일대에 신사나 절이 되게 많더라고요. 되는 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서 열차 건널목에 막혔습니다. 요 감성 나쁘지 않죠. 건널목을 건너는 감성이 있습니다. 저기 거대한 도리가 있거든요. 저기 숯불 장어구이 좀 맛있어 보인다. 뭐지? 이쪽으로 가라고 하거든요. 아, 맞네. 이거 거의 마츠리 정도의 행사입니다. 아메링고도 있고요. 카라아게도 있고요. 마스크 무조건 써야 됩니다. 뭐 얼마요? 어우, 뭐야. 거대한 도리가 있거든요. 여기구나. 여기 맞네요. 이 도리 통과해서 들어갑니다. 저기 정면에 메인 제단이 보이는데 사람들이 많이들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크고 작은 제단도 있습니다. 야타이 엄청 넓게 늘어서 있어요. 이야, 대형 스크린에 행사 같은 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말도 좀 들리거든요. 양 옆에 여우상이 지키고 있습니다. 여우 신사라고 하더라고요. 들어왔습니다. 거대한 지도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볼게요. 신년 운세 치려고 오미쿠지 같은 거 많이들 사는데 저도 오늘은 하나 해볼까 싶었는데 아, 모르겠네요. 아, 현 위치가 저렇게 있고 그냥 지그재그로 돌면 되겠네요. 우와 우와, 저기 사람들 봐요. 완전 밀려 터지거든요. 저거 기도하려고 기다리는 건지 아니면 단체로 하는 건지 굉장하네요. 여기 가운데 과일 이런 거 엄청 쌓아놨어요. 반대쪽에 야타이는 어차피 거기서 거기니까 나중에 보겠습니다. 올라왔고요. 여기 메인 제단에 막 사람들 엄청 줄 서 있고요. 기념품 파는 곳이 있어요. 오마모리 산다고 하더라고요. 이쪽에도 뭐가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메인 제단 뒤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오미쿠지 파는 데인가 보다. 간판에 흰 바탕에 빨간 글씨로 오미쿠지라고 써있거든요. 오미쿠지 얼마야? 오미쿠지 200엔이래요. 돌려가지고 제비 뽑듯이 운세 종이 뽑는 거예요. 여기 에마 거는 곳도 있고요. 솔직히 여기 줄 그렇게 길진 않은데 별로 안 끌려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저 사람들이 하는 게 오미쿠지예요. 저거 흔들어서 뒤집으면 종이가 나오는 건가 봐요. 저렇게 종이 나오면 그대로 뽑아서 운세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좀 터지네요. 저기 계신 분들이 무녀라고 하나요? 그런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도리가 있어요. 또 통과합니다. 저기 위에 보면은 쉬는 공간하고 센본 도리, 그러니까 그 돌이 1000개? 이렇게 돌이 잔뜩 늘어서 있는 곳은 오른쪽입니다. 이게 코스가 은근 산을 타야 돼가지고 꽤 올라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도리가 보통 나무나 돌로 만드는데 여기는 이렇게 빨갛게 칠해가지고 뭔가 다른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합니다. 여우 신사답게 여우 석상이 여기저기 있습니다. 미니 제단도 있는데 각각의 의미를 사실 잘 모르겠어요. 도리가 엄청 잔뜩 늘어서 있는 곳입니다. 거대한 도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와, 우와, 이런 도리들이 계속 늘어서 있어요. 저 안쪽을 보면 터널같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각각의 도리인데도 도미노처럼 잔뜩 늘어서 있으니까 마치 하나처럼 터널처럼 보입니다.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기 무슨 안내판에 한글로 센본 도리 신사 기둥은 우측 통행이라고 합니다. 늘어선 도리를 잠깐 빠져나왔거든요. 그러면 여우 석상이 양쪽에 있어요. 이게 두 갈래로 나뉘거든요. 왼쪽은 출구고요. 오른쪽이 입구인가 봅니다. 여기는 아까 지나온 도리보다 더 작고 촘촘해요. 저 멀리 끝이 안 보입니다. 긴 도리 터널을 통과했습니다. 나오자마자 슈퍼마켓이 있고요. 뭘 먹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안쪽에 길이 있는 것 같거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Cash only. 관광지가 맞긴 하네요. MR을 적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렇게 달그락거리는 게 오미쿠지 뽑는 소리입니다. 신비한 돌인가 봐요. 저거를 들었다 내린 다음에 기도를 하네요. 오, 저런 게 있고 촛불도 있어요. 이것도 사서 꽂아 놓는 거겠죠. 미니 도리이도 있거든요. 이런 건 귀엽네요. 지도를 한번 볼게요. 현 위치 표시가 어디야? 아, 여기다. 센본 도리 이렇게 돌아서 나온 거고요. 나올 때는 아까 이걸로 나오겠죠? 맨 위에 뭐가 더 많네. 등산하겠습니다. 여우 석상이 있고요. 도리 터널을 또 올라갑니다. 이런 식의 도리 터널이 굉장히 많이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지도를 보니까 정상까지 꽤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도리 중간에 빠지는 길목도 있거든요. 미니 제단도 있고요. 우선은 도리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쭉쭉 진행할게요. 뭐야, 왜 내려가? 올라가야 되는데? 잠시만요. 중간에 빠졌거든요. 여기 무슨 제단이 있어요. 이거 올라가는 거 맞지? 근데 밖에서 보니까 또 멋있네. 쫙 늘어서 있어요. 여기 어떤 신사 제단이 있습니다. 도리가 잔뜩 늘어서 있고요. 사이드에도 제단이 있는데 안에서 뭘 하고 있네요. 지도 있으면 좋겠는데 안 보입니다. 중간에 빠져나왔던 저 도리 터널을 따라가 볼게요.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상하긴 한데 흐름에 몸을 맡겨 보겠습니다. 중간 지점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지도 있다. 볼게요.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 현 위치 써있네요. 외국 형님들도 고민을 하다가 이쪽을 선택했는데 저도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지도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다 이런 식으로 도리가 엄청 늘어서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분위기 좀 달라집니다. 가볼게요. 대낮인데도 어둡습니다. 구글맵 한번 봐야겠다. 아, 일단 맞긴 하네. 구글맵 상으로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거든요. 점점 깊은 산 중으로 가는 느낌이 듭니다. 많이들 사진을 찍고 있는데 포즈가 다양해서 재미가 있습니다. 높은 곳으로 올라올수록 사람이 덜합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1일 새해 첫날이고요. 여기는 교토 후시미 이나리 신사에 있는 도리 터널 어느 곳입니다. 여기는 또 특이하게 돌로 된 도리가 중간중간 있네요. 본격적으로 오르막 코스가 있습니다. 여기 제단이 있어요. 여우 석상이 있고요. 식당도 있나 보네. 웬 식당 간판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제단이 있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고양이가 있습니다. 어느 곳에 올라왔어요. 이쪽에도 뭔가가 있거든요. 하지만 꼭대기에 가고 싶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손 씻는 곳도 있고 연못입니다. 어김없이 기념품 파는 곳도 있습니다. 메인 제단인가 봐요. 촛불 이렇게 강렬하게 켜놔서 느낌이 있습니다. 중간 지점을 또 지나서 도리 터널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요, 점점 오르막입니다. 말이 오르막이지 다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무난합니다. 아, 어디로 가야 돼? 현 위치가 여긴데 마운틴 꼭대기까지 가야죠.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중간 지점이고요. 기념품 가게 있습니다. 맥주도 팔고 밥도 파나봐요. 곳곳에 여우 석상과 제단이 있습니다. 산 위에서 보는 교토 전망이 상당히 끝내줍니다. 그리고 날씨도 좋아서 햇빛이 되게 멋있어요. 또 올라가 볼게요. 어디 중턱에 왔거든요. 여기서 또 전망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거기보다 더 낫네요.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엄청 몰려있는데요, 사람? 오, 여기 엄청납니다. 옆에 도리도 보이고 교토 시내도 보이고 상당합니다. 벤치도 있네. 올라가야 돼. 지도 좀 확인하겠습니다. 우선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세 갈래로 나뉘거든요. 올라가는 길목입니다. 또 어느 곳으로 왔습니다. 이분들은 매일 아침 출근할 때 등산하겠네요. 여기 메인 제단이 있습니다. 여기는 좀 내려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지도 한번 확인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 찍었습니다. 왔고요. 왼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샛길도 있어요. 우선은 올라가는 길이 더 중요해 보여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는 길목에 기념품 가게도 있고요. 이런 제단이 엄청 많은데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끝까지 올라왔고 메인 제단에 누가 있어서 옆에 길을 보고 있거든요. 오, 뭐야, 메인 제단 넘어서 더 갈 수 있네요. 아니구나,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뭐야, 여기 사람들 잔뜩 모여 있거든요. 못 보고 넘어갈 뻔했네. 전망대 느낌이네요. 이게 무슨 구조물인지는 모르겠는데 간판 같아요. 전망대에 왔습니다. 아마 이 높이가 가장 높은 곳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볼만하네요. 많이들 사진을 찍고 있네요. 이쪽으로 길이 더 있는데 가보진 않을게요. 여기도 무슨 길이 있는데 더 깊게는 가보지 않을게요. 완전 어두컴컴해요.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다시 이 제단 숲을 헤쳐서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제단 다시 왔는데 아직도 사람이 있네요. 이제 중간으로 갑니다. 뭔가 내려가는 느낌이 드는데 한 꼭대기에 있는 제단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확 와닿는 그런 건 없네요. 이 중간길로 가면은 뭐가 있을까 싶어서 가보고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되게 밝았잖아요. 지금은 어두워요. 점점 더 깊은 산 속으로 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내리막이네. 내려가는 건가? 잠시만, 잘못 왔거든요. 다시 돌아왔는데 방금 갔던 거기가 끝인가 봐요. 아, 방금 갔다 온 데가 정상이에요. 그럼 다 봤네. 아까 이쪽으로 가다가 샛길 발견했었는데 안 봤었거든요. 샛길 한번 가볼게요. 아니, 너무 뭐가 더 없어서 이미 정상을 갔다 왔네요. 여기는 샛길 어딘가입니다. 특이하게 도리가 늘어서 있지 않고 하나만 딱 하니 있어요. 그냥 등산로인가 싶기도 하고요. 산 중턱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아무도 없어요. 인기척도 없습니다. 새소리 들리고 노을 지는 시간대라서 하늘 노랗고 좋네요. 이제 사람이 있네요. 여기를 내가 갔었나 아까? 자동차가 올라오네요. 그러면 출근하시는 분들 자동차나 오토바이 타고 올라오시나 봅니다. 구글맵을 확인해 보니까 이대로 쭉 가면은 나가는 길이에요. 여기 안내 표시가 있어서 뭔가 봤더니 경고 표시였어요. 경내에 멧돼지가 출몰하니까 특히 밤에 주의해서 다니라고 합니다. 멧돼지가 있다고? 곰이 아닌 게 다행이긴 합니다. 날씨가 시원하고 그러니까 덥지도 않고 땀도 안 나고 굉장히 쾌적합니다. 아, 여기 아까 거기네. 아, 아까 왔던 산 정상 전망대입니다. 산 정상에서 보는 전망입니다. 두 번째예요. 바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까 이쪽으로 갔다가 뭔가 이상해서 다시 올라온 거거든요. 이쪽도 새로운 길입니다. 뭔가 도리가 이어지다가 중턱이 나오고 제단이 있고 여우석상이 있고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새로운 루트로 내려가니까 감상하면서 즐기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간 지금 데자부가 오거든요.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까 산 중턱에서 올라갔던 것 같은데 빙글빙글 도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제단이 있고요. 여기 나무도 있어요. 여기로 내려가면 되나? 이제는 좀 내려가고 싶거든요. 네? 반대 방향인데? 왜 이래 왜 이래. 어떤 길 다시 가야 되는 거야? 이 분위기만 놓고 보면 센가치로의 한 장면 느낌이 납니다. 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탑? 꼭대기 정상을 이쪽으로 가야 되고 다시 왔던 길 돌아갑니다. 내려가는 길은 하나네요. 세 갈래 길을 전부 다 봤습니다. 길을 잘못 들어 그런 거긴 한데 엄청 구석구석 싹싹 잘 봤어요. 여기로 가야 내려갈 수 있습니다. 타이밍 좋게 노을도 보고 내려가는 길목인데 아직까지도 올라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시각은 5시거든요. 오늘 해가 좀 길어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한 5시? 이렇게 되면은 완전 깜깜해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새해 첫날이 날씨도 좋고 해도 길고 오늘 교토로 온 거 굉장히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까마귀 장난 아니게 웁니다. 일본은 까마귀가 길조로 알고 있거든요. 이 정도로 운다고? 굉장하네요. 내려가고 있는데 세 갈래 길로 갈렸거든요. 사람들 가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후시미 이나리 신사 방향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가면 또 다른 신사가 있는데 이름이 뭐냐면 이나리 신사가 있다고 합니다. 후시미 이나리 신사는 올라올 때 봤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이나리 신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다양한 제단이 있고 가게가 문을 닫았어요. 지금 5시 넘었거든요. 5시면 보통 문 닫으니까 이나리 신사가 아니라 아라키 신사입니다. 이쪽으로 가도 뭐가 있겠죠? 이 산에 까마귀가 엄청 많네요. 산냥이가 저렇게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무늬도 귀여워요. 방금 지나친 곳이 아라키 신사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커피, 고기만두, 고로케 엄청 파네요. 전형적인 관광지 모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뭔가 이 세계로 갔다가 현 세계로 빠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도리가 엄청 많고 제단도 엄청 많고 석상도 엄청 많고 하니까 사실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 잘린 도리가 서 있거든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완전 빠져나왔어요. 이제 그냥 동네입니다. 나와서 가는 길목에 도리 신사 조금 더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기념품 가게는 참기 어렵죠. 맨 처음에 올라왔던 센본토리 그쪽이거든요. 다시 이 세계로 들어갑니다. 거기 개미지옥이네요. 왜 일로 왔냐면 온쿠지 팔고 야타이 팔고 이래가지고 좀 보고 가려고 굳이 이렇게 복잡한 쪽으로 왔습니다. 사람 좀 터집니다. 여기서 흐름에 맡겨서 야타이를 구경하고 사람 구경이죠. 오미쿠지 많이들 뽑아서 여기 걸어놨네요. 기념품샵 한번 돌게요. 뭐가 많아요. 여우 관련 상품이고요. 접시도 있고 등도 있고요. 떡도 있고 사람 많아서 지나갈 수가 없네. 다루마도 있고요. 마네키네코도 있고요. 너구리도 있고요. 개구리도 있고요. 여우 가면도 있고요. 키링도 있고요. 빠져나왔습니다. 타코야키 있고요. 고구마 튀김인가 봐요. 군밤도 팔고요. 계란빵도 팔아요. 팝콘도 팔고요. 야키소바도 팔고요. 줄을 이렇게 쓴다고? 그렇다고 합니다. 링고아메 탕후루 비슷한 간식도 있고요. 이 만두, 맨두도 있고요. 게 꼬치구이도 있고요. 회오리 감자 있고요. 찐감자도 있고요. 인형 뽑기 게임도 있고요. 바나나 초코도 있고요. 맛있는 냄새가 나긴 한다.
이거 뭐야? 통오징어 구이도 있고요. 가면집도 있고요. 평범한 마츠리에서 볼 법한 야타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괜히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라테스카? 라테스카가 뭐야? 아, 카스테라도 팔고요. 출구가 어디야? 추로스도 파네요. 오코노미야키도 팔아요. 잘 보고 나갑니다. 아까 낮에 왔을 때만큼 밀리진 않네요. 저 거대 도리가 굉장히 시선 강탈입니다. 도리까지 지났으면 끝이에요. 여기 JR이고 게이한 타러 가야 되거든요. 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생각나네. 아까 처음에 올 때 조금 걸었었거든요. 그 코스 그대로 반대로 가야 됩니다. 저는 태어나서 외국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게 처음이에요. 이렇게 새해 첫날에 교토에 신사에 와가지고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새해를 신사에서 보내나 한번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경험이었습니다. 이제 돌아가 봐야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